안녕하세요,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자, 오늘은 7월 15일입니다. 7월도 중순을 달리고 있고요. 지금 오늘은 요즘 며칠 동안 지금 비가 이제 잡혀 있어서 또 장마가 지금 또 시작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이제 날씨는 조금 차가워지고 온도는 기온은 좀 내려갔는데 일단 습하니까 또 세균성 또 질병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. 일단은 지금 같은 경우는 진드기 잘 잡았다 치면은 또 요즘에는 세균성 질병 때문에 사양할 때라든가 분무기라든가 이런 걸로 가지고 세균성 질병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종류별로 많으니까 세균성 잡는 거는 한 개 선택을 해서 하셔야 될 것 같고, 자, 오늘 비도 오고 이래서 지금 뭐 농장에 와서 잠깐 살펴보고만 있는데요. 날씨가 기온이 낮으니까 그래도 벌들은 안쪽으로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. 비가 맞으면 또 다 죽을 수도 있는데 오늘 바깥에 나와 있는 거는 별로 없고요. 안으로 다 들어갔어요. 그리고 보면은 뭐 지금 금년의 현황을 보면 전체적으로 벌들은 지금 봉판은 다 터져 나온 상태고요. 며칠 한 이틀 전인가 그때 보니까 뭐 가해로 지금 봉판 아주 좋았던 거 진짜 봉판 한 두 개 정도 좋았던 게 다 터져 나오고 가해 한 줄만 조금 남아 있는 정도, 요 정도고요. 지금 봉판 좋은 분들은 기온이 상당히 낮거나 해발 뭐 몇백 고지 되는 시원한 곳에서 키우는 벌들이나 그럴까 몰라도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봉판이 다 터져 나와서 별 볼 일이 없습니다. 특별하게 봉판이 좋구나 이렇게 자랑을 못할 정도로 되게 봉판이 다 터져 나와서 모양새는 없어요. 자, 뭐 그렇고요. 그거를 또 만회하려고 또 저희들도 떡도 올리고 뭐 사양도 하고 하는데요. 거기에 비하면은 거진 뭐 효과는 많이 떨어지는 상태인데 유지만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들도 지역적으로 보면은 뭐 그 화분떡을 올리는 분도 계시고 나는 화분떡보다는 사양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양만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, 집집마다 또 사정이 다 있기 때문에 또 서로 다 각자 하는 방법이 틀리기 때문에 어등이 정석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. 저희들은 지금 3분의 1짜리 두 개 먹었고요. 지금 이제 세 번째 올려줬어요. 세 번째 올릴 때는 반 정도를 올려줬는데 앞으로 날씨들이 늦장마식으로 장마가 지금 아직 뒤로 많이 잡혀 있기 때문에 반 개씩 넣어서 어제 그저께 비 오기 전까지 다 해결을 했어요. 일단은 다 하고 약도 어저께까지 다 치고 했는데 마지막 마이트케이 올렸는데요. 마이트케이도 뭐 저녁에 올린, 그러니까 시간대가 없죠. 낮에는 올릴 수도 없으니까 아침 저녁으로 올렸는데요. 피해를 보는 게 보니까 저녁에 넣었던 게 조금 더 피해가 있는 것 같고요. 아침에 넣어서 새벽같이 넣고 한 11시 12시 돼서 기어하는 상태 보고 소문을 더 열어주던가 이렇게 하면 되는데, 차라리 밤에 오후에 넣은 게 조금 효과 쪽으로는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보니까 낮에 넣은 것보다 밤에 넣는 게 조금 죽어 나오는 벌들은 좀 많은 것 같아요. 밤새 죽어 나와서 아침에 되게 많이 물어내는 그런 현상들이 있었어요. 개미산 칠 때는 요즘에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또 그리고 한 가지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다 덮어놨죠. 지금 요 앞전에 이틀 전에 그때 내검 할 때 보니까 벌량이 너무 적은 거 유충을 다 이렇게 유충이 보온이라 그래야 될까요? 보온 유지가 안 되니까 우리 그 유충 같은 경우는 뭐 내검 하다 보면 바깥에 내놓으면 여름철에는 그게 다 부풀어 갖고 바깥으로 다 튀어나오고 이런 현상들이 있는데요. 보온이 안 되다 보니까 뭐 보온보다는 온도 유지가, 벌들이 많은 데는 선풍 작업을 해서 적절한 온도 유지를 해주는데요. 벌량이 적고 이런 데는 충이 있는 상태에서는 다 이렇게 부풀어져 갖고 다 튀어나옵니다, 바깥으로. 그래서 그 나중에 되면 또 물어내겠죠. 그래서 그런 현상들이 있어요. 내검 하다 보면 바깥에 이렇게 소비를 내놨을 때 허옇게 이렇게 부풀어져 가지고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그런 현상들이 있어요. 그래서 약분들은 그렇더라는 거죠. 그러면 뭐 산란해 놨던 거 다 물어내고 이런 현상이 있는데, 날씨가 워낙에 더우니까 그런 현상이 있는데, 벌량이 지금은 이제 좀 축소를 해서 벌량이 좀 적은 소비들은 좀 축소를 해서 다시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좋을 것 같고요. 워낙에 더워서 지금 앞으로 40도, 금년에 40도까지 찍는다고 이야기도 하는데, 안에 뭐 지금 여기가 뭐 밑에 바닥이 그래도 일반 땅바닥이라서 그렇지 뭐 이렇게 뭐 세면 바닥이라든가 이런 데는 그냥 몇 년 전에 우리 친구도 다 녹아내리고 이랬을 정도로 온도가 기온이 올라가면 충을 다 파내고 다 녹아내립니다, 소비도. 그래서 지금 일단은 푹 덮어서 그렇게는 그런데 이게 노상에 있는 거는 지금 이렇게 일단은 참외 이불로 덮어놨는데, 이렇게만 해도 바로 직사 광선을 바로 피하기 때문에 조금 효과 있을 건데요. 더 좋은 건 스티로폼이나 이런 굵은 두꺼운 거 이렇게 위에 덮어주면 더 좋은데요. 일이 만만치는 않습니다. 이거는 중간중간에 풀러서 접으면 되는데 그런 것들은 다 일일이 다 끄잡아내고 또 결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만치는 않습니다. 그래서 봉사를 지으면 좋은데요. 일단은 뭐 노상에 하시는 분들이 더 고생은 많으실 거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오늘 뭐 해도 조금 지고 이렇게 좀 어둡고 컴컴하긴 하지만은 전체적으로 지금 비가 보실보실보실 오고 있어요. 그래서 원래 금년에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진드기는 작년에 비하면, 작년 같은 경우는 진드기가 일봉장, 본봉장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기는 상태가 보면은 지금쯤 해서 그러니까 6월 한 10일 정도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시작해서 이 중순쯤에 됐을 때는 꽤 많은 양이 기어 다녔는데요. 이거 뭐 평균적으로 이렇게 내려다 봤을 때 한 30마리 정도는 계속 기어 다녔어요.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그런 식으로 10월 달까지 그런 현상들이 있었는데 어떤 약을 쳐도 계속 그렇게 기었었어요. 그러지만은 금년에는 지금 한 6마리, 5마리 요 정도 기기 때문에 작년에 비하면은 기는 벌은 좀 덜한데요. 지금 오늘 테스트 테이프 해서 보니까요, 전체적으로 벌들이 지금 그 테이프, 층 테이프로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게 한 장 반 정도, 이렇게 소비 한 장 반 정도 테스트 가능한데요. 여러 개 깔 수는 없고 한 장 반 해서 늘상 넣어 보면 몇 마리가 진드기가 나오는지 확인이 되는데요. 한 12마리 요 정도는 보입니다. 그래서 적은 양은 아니에요. 보통 한 서너 마리, 네다섯 마리까지는 좀 적게 나오네 그러는데 지금 9마리, 10마리 이상 넘어가면 진드기는 좀 많다고 보여지는데요. 요런 이제 진드기가 많을 경우에는 독한 약을 넣게 되면 그냥 다 기어 나옵니다. 막 기어 다니고 대글대글 굴르고 난리가 나죠. 그래서 유봉들이 되게 막 기어 나와서 죽는데요. 일단은 꾸준하게 방제 처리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좋은 약들 나오면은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그냥 이렇게 비 오는 날 한번 찍어 보는데요. 원래 뭐 이렇게 돌아가는 현황들을 조금 보는데, 금년에 지금 벌은 그래도 작년 비하면 좀 잘 큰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. 뭐 텅 빈 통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서서히 나올 때가 됐습니다. 가을 때에도 나오는데요. 지금부터 만상됐던 게 어느 날 다 없어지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약제 처리가 충분히 안 됐다고 보여지는데요. 일단은 금년에 작년보다는 조금 더 잘 큰다고도 말씀하시니까 원래는 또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. 자, 오늘 비 오는 날 맛있는 거 드시고 또 더운 날 또 열심히 일하실 거라고 보여지는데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